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생의 마지막 황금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오십 년 넘게 앞만 보고 달려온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하고 가장 불안한 시간, 바로 은퇴 후의 삶입니다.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아직도 무언가를 해야만 할까? 이 나이에 놀고 먹는다는 건 죄책감을 느껴야 할 일일까? 주변을 둘러보면 많은 은퇴자들이 여전히 끊임없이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억지로 일자리를 찾고, 억지로 창업을 하고, 억지로 새로운 취미를 만들고, 억지로 봉사활동을 하며 심지어 억지로 손주를 돌보는 일까지. 우리는 스스로를 쉴 틈 없이 밀어붙입니다. 마치 멈추면 안 된다는 오래된 강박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제가 몇 년 전 육십칠 세의 한 지인에게 똑같이 물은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은퇴 후에 가장 잘한 선택은 무엇이었나요? 그분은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하시더니 주저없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냥 논 게 제일 잘한 선택이었다네. 억지로 가게를 차리지도 않았고 누가 하라던 창업에 뛰어들지도 않았답니다. 아침이면 해가 중천에 떠도 천천히 일어나 동네 뒷산을 오르고 내려오는 길엔 시장에 들러 싱싱한 나물을 사다가 아내와 함께 점심을 차려 먹었죠. 오후에는 색소폰 동호회에 나가 친구들과 웃고 떠들며 연습을 했습니다. 악기 소리가 삐걱대도 그 시간이 그렇게 행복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은 담담히 말씀하셨습니다. 남들 눈에는 무의미해 보일지 모르지. 하지만 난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네. 돈 걱정 없이 눈치 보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큰 호사인 줄 은퇴하고 나서야 알았다네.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우리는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은퇴자들 중 많은 분들은 고백합니다. 그냥 노는 게 그게 진짜 인생의 호사였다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왜 은퇴 후 억지로 일하지 않는 삶이 최고의 선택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자유와 행복을 불안 없이 누리기 위해 지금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가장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의 네 가지 비밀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남은 인생을 불안이 아닌 평화로 채우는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저는 오십팔 세에 은퇴했고 어느덧 십 년이 훌쩍 흘렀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눈을 뜨면 누구 눈치 볼 것도 서둘러 나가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가고 싶은데 가고 하고 싶은 거랍니다. 그게 얼마나 큰 자유인지 살아보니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노년에 필요한 건 결국 한 가지 경제적 안정을 기반으로 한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
돈 걱정이 없으니 굳이 발버둥 치지 않아도 되고 느릿느릿 살아도 마음이 편안합니다. 주변을 보면 은퇴 후에도 너무 열심히 일하다가 결국 건강을 잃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저는 더 확신이 생겼습니다. 지금처럼 사는 게 가장 행복한 길이구나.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냥 논다고 해서 모두가 행복해지는 건 아닙니다. 준비가 부족하면 마음은 불안하고 몸이 약해지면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즐길 수 없으며 마음가짐이 잘못되면 자유로운 시간이 오히려 무료함과 외로움으로 변합니다. 결국 노년에 잘 논다는 것에도 조건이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더 자유롭고 풍요롭게 만드는 단단한 기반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후에도 불안이 아닌 평온을 누리며 의미 없는 공허가 아닌 진짜 행복을 누리기 위한 가장 행복한 노년의 네 가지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는 재정적 안정입니다. 둘째는 꾸준한 건강관리입니다. 셋째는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입니다. 마지막 넷째는 현재를 사랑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이 네 가지가 갖춰져야만 그냥 노는 삶이 비로소 인생 최고의 호사로 바뀔 수 있습니다. 먼저 재정적 안정에 대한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 모임에서 칠십이 세 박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은퇴 전까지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퇴직금과 조금씩 모아둔 예금이 있었기에 스스로는 이 정도면 노는 걱정 없겠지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은퇴하자마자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달랐습니다. 그 돈 놔두면 바보예요. 요즘은 주식이나 부동산에 넣어야 불리지. 코인 해보셨어요? 다들 몇 배씩 벌었다던데요. 처음에는 마음을 굳게 먹고 거절했지만 사람들의 말은 은근한 압박이 되어 다가왔습니다. 결국 일부 돈을 맡겼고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몇 년 지나지 않아 수천만 원이 날아가 버린 것이죠. 박 선생님은 당시를 떠올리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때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어요. 남은 돈으로 생활이 가능할까, 혹시 집을 팔아야 하는 건 아닐까 불안해서 밤마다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런 아픔을 겪고 나서야 박 선생님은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노년의 경제는 크게 불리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은퇴 이후의 삶에서 필요한 것은 대박 투자로 자산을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생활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돈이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적더라도 꾸준히 꼬박꼬박 들어오는 흐름이 있어야 마음이 놓입니다. 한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국민연금 구십만 원, 퇴직연금 육십만 원, 주택연금 칠십만 원 합치면 월 이백이십만 원이 매달 들어와요. 솔직히 넉넉하진 않지만 이게 끊이지 않고 들어온다는 확신이 있으니 불안이 사라집니다. 이 안정감이 진짜 행복이에요. 반대로 수억 원의 예금을 들고 있어도 매달 빠져나가는 것만 바라보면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이번 달에도 삼백만 원이 빠져나갔네. 앞으로 몇 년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쌓이면 돈은 많아도 삶은 결코 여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은퇴 후 재정의 핵심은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추납제도를 활용해 가입 기간을 늘리면 매달 받는 금액을 높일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방치하지 말고 안정적인 상품으로 운용해야 합니다. 집이 한 채뿐이라도 주택연금을 활용하면 평생 생활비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둥만 잘 세워도 매달 흐르는 생활비가 만들어지고 그 안정감이 노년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박 선생님은 지금도 강조합니다. 돈이란 건 결국 마음을 지켜주는 안전망이에요. 매달 들어오는 흐름이 있다는 확신, 그게 있어야 비로소 진짜 노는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관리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얼마 전 육십구 세의 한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 하고 싶은 일도 많았고 여행 계획도 잔뜩 세워두셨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 혈압 관리에 소홀했던 탓에 갑작스럽게 뇌졸중으로 쓰러진 겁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한쪽 팔다리가 자유롭지 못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분의 말이 제 가슴을 크게 울렸습니다. 돈이 아무리 있어도 소용없더군요. 가고 싶은 데를 못 가니 자유가 다 사라졌어요. 우리가 흔히 노후 준비라 하면 재정만 떠올리지만 실제로 은퇴자들의 가장 큰 두려움은 돈 부족이 아니라 건강 악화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번 무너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부터는 혈압, 혈당, 근육량 이 세 가지 지표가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고혈압과 당뇨는 노년기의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병들은 생명을 위협할 뿐 아니라 긴 간병 생활로 이어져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것이 근육입니다. 의학적으로 육십 세 이후에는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칠십 대가 되면 젊을 때보다 근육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고 이 때문에 계단 오르기, 장바구니 들기, 심지어는 평범한 산책조차 힘들어집니다. 근육이 줄면 체력이 떨어지고 낙상 위험이 높아지며 결국 일상에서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매일 산에 다녔는데도 무릎이 아파서 이제는 오르질 못해요. 겉보기엔 열심히 운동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근력 운동이 부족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다. 유산소만으로는 근골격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는 반드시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헬스장이 부담스럽다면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아령으로 팔 운동을 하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이십 회를 매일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하체의 근력이 유지됩니다.
또 하나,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절대 미뤄서는 안 됩니다. 아직 괜찮아라며 검진을 미루다가 큰 병이 발견되면 치료비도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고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작은 문제가 발견됐을 때 조기에 잡아내는 것이 노후 의료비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결국 건강은 노년의 자유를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보증서입니다. 돈이 조금 부족해도 건강하면 여행도 가고 친구도 만나고 손주도 안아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하고 싶은 모든 일이 막혀버립니다. 여러분, 은퇴 후에 진짜 호사는 값비싼 음식이나 고급 여행이 아니라 내 두 발로 시장을 걷고 내 두 손으로 밥을 차리고 내 힘으로 친구를 만나러 갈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지켜주는 유일한 열쇠가 바로 건강입니다. 세 번째, 깊고 단단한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칠십일 세의 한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젊을 땐 인맥이 많다고 자부하던 분이었어요. 직장 시절 술자리 모임 동창회에 늘 얼굴을 비쳤고 전화번호부만 해도 빽빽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십 년이 지나고 나니 남은 건 몇 명의 진짜 친구뿐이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은퇴하고 나니까 알겠더라고. 진짜 내 편은 많아야 다섯 명이야. 나머지는 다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었어. 노년이 되면 관계의 폭은 좁아지지만 대신 그 깊이는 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사람이 많아야 든든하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면 오히려 그게 짐이 될 때가 많습니다. 경조사 따라다니느라 지치고 돈 얘기 섞이면 관계가 틀어지고 괜히 남의 말에 휘둘리며 마음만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은퇴 이후 인간관계의 원칙은 간단합니다. 많이가 아니라 깊게. 저는 육십팔 세 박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뒤 혼자 사는 외로움을 달래려고 동창회 종친회 동호회까지 닥치는 대로 나가셨다고 해요. 처음엔 바쁘고 사람 많아 좋은 줄 알았는데 몇 년 지나자 마음이 더 지쳐 있었습니다. 겉으로 웃고 있지만 집에 돌아오면 더 외롭더라고요. 진짜 얘기를 나눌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러다 어느 날 오랜 친구 한 명과 마주 앉아 속 얘기를 털어놨다고 합니다. 화려한 모임 수십 번보다 그 한 시간의 대화가 더 큰 힘이 되었다는 걸 깨달으셨습니다. 그 후로 박 여사님은 모임을 줄이고 대신 소수의 친구들과 자주 만나며 진짜 관계를 지켜가고 계십니다. 노년의 인간관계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건 돈이 섞이는 관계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돈이 오가기 시작하면 감정의 균형이 깨지고 오래된 정마저 흔들립니다. 그러니 돈 거래는 단호히 끊고 대신 순수하게 마음을 나누는 관계만 남기셔야 합니다.
몇 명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몇 명이 끝까지 함께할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족과의 관계 재정립도 필요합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정답은 적당한 거리입니다. 필요할 땐 기꺼이 손 내밀되 먼저 간섭하지 않는 것. 내가 힘들면 언제든 얘기해. 나는 늘 여기 있다. 이 한마디가 자녀에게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줄 아는 능력도 관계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있는 걸 외로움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고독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외로움은 결핍이지만 고독은 자기 자신과의 대화입니다. 책을 읽고 음악을 듣고 차를 마시며 스스로와 시간을 보내는 법을 익히면 인간관계가 줄어도 결코 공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노년의 인간관계는 넓게 펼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지치기를 해서 더 단단하게 다듬는 과정입니다. 한 명의 모임보다 진심을 나눌 한 명의 친구가 수백 명의 안부 인사보다 함께 밥 한 끼 나눌 가족이 더 소중합니다. 네 번째, 현재를 사랑하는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칠십사 세의 한 할머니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평생 시장에서 장사를 하시다가 은퇴하셨는데 지금은 하루 대부분을 작은 텃밭에서 보내십니다. 햇볕을 쬐며 고추와 상추를 가꾸고 저녁이면 그날 딴 채소를 다듬어 가족에게 나눠줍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장사도 안 하시고 특별히 하시는 일도 없는데 심심하지 않으세요? 그러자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아니야. 지금이 제일 바쁘고 제일 행복해. 내 나이에 뭘 더 바라겠어. 오늘 이 햇살이 고맙고 밭에서 나는 풋고추 하나가 선물이지. 그 말이 마음을 울렸습니다. 사실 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 속에서 삽니다. 그때 조금만 더 열심히 일했더라면, 앞으로 병이 생기면 어쩌지? 이런 생각들에 사로잡혀 현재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진짜 지혜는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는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금 여기를 붙잡는 능력이 행복의 크기를 결정짓는 것이지요. 할머니처럼 현재를 사랑하는 마음은 작은 것에서 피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바람을 느끼며 아직도 숨 쉬고 있구나, 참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 밥상 위에 놓인 된장국 한 그릇을 보며 내 손으로 음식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깨닫는 것. 이런 사소한 순간들이 쌓여서 하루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사실 노년의 가장 큰 적은 외로움이 아니라 불안입니다. 불안은 언제나 미래에서 오지요. 돈이 떨어질까봐, 건강이 무너질까봐, 자식들이 멀어질까봐. 하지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갇히면 정작 지금 내 앞에 있는 평화로운 순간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노년의 마음가짐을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감사하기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다시 감사로 바라보기. 비교하지 않기. 친구가 더 큰 집에 살든 연금이 더 많든 그건 나와 상관없는 일입니다. 의미 찾기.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작은 의미를 발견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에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다. 지금부터는 내가 나를 더 사랑하자. 이 마음 하나만으로도 남은 세월은 훨씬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채워질 것입니다. 결국 재정과 건강인간 관계라는 조건이 아무리 갖춰져 있어도 현재를 사랑하는 힘이 없다면 진정한 행복은 찾아오기 어렵습니다. 노년은 더 이상 해야 할 일을 채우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동안 해내느라 바빠서 놓쳤던 순간들을 되찾는 시기입니다. 오늘을 사랑하고 지금을 즐기고 그 안에서 평화를 찾을 때 비로소 노년은 쇠퇴의 시간이 아니라 완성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자식 걱정, 돈 걱정, 건강 걱정에 마음을 쏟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노년은 더 이상 남을 위해 희생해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는 해야만 하는 삶이 아니라 하고 싶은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는 인생이 아니라 내 마음이 원하는 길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잘 사는 길이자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마지막 선물입니다. 당신의 삶은 여전히 빛나고 있고 지금 이 순간부터가 진짜 인생의 황금기입니다.